당신의 혈관은 몇 살입니까? 새벽 네 시 조용한 집을 깨운 한 통의 비명 인트로베 백오십 단어 분량. 새벽 네 시 모두가 깊은 잠에 빠져 있을 시간. 갑자기 집안을 찢는 듯한 비명이 울려 퍼집니다. 아버지가 쓰러지셨어요. 칠십이 세 아버지는 거실 바닥에 쓰러져 계셨습니다. 얼굴은 창백하고 식은땀은 비오듯 흐르고 한 손은 가슴을 꽉 쥔 채 신음소리만 겨우 내고 계셨습니다. 급히 병원으로 실려갔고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심장으로 가는 주요 혈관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 막혀 있었던 겁니다. 의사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한 시간만 늦었어도 돌이킬 수 없었을 겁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하다 생각했던 몸. 하지만 혈관은 갑자기 막히는 것이 아니라 십 년, 이십 년에 걸쳐 서서히 막혀갑니다. 마치 조용히 끓어오르던 마그마가 어느 날 폭발하는 화산처럼 우리 혈관도 어느 순간 아무런 경고 없이 무너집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댓글에 일 번을 남겨주세요. 난 괜찮아라는 착각이 부른 참혹한 결과 저는 삼십 년간 심혈관 질환을 연구하고 환자를 진료해온 의사입니다. 수천 명의 환자가 응급실로 실려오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말합니다. 난 건강했는데요. 혈압도 정상이었는데요. 콜레스테롤 약도 잘 챙겨 먹었는데요. 그런데 정작 그분들의 혈관 나이는 이미 팔십 세, 구십 세를 넘어가 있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멀쩡해 보여도 혈관 안에서는 조용히 재앙이 준비되고 있었던 것이죠. 문제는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병원 검사 결과표만 보고 수치가 좀 높긴 한데 약 드시면 괜찮아요 라는 말에 안심해버린 우리의 믿음과 습관이었습니다. 약 먹으니까 괜찮겠지. 검진도 받았으니까 괜찮겠지. 하지만 약을 먹으면서도 검진을 받으면서도 혈관을 서서히 막는 음식들을 매일 반복해서 먹고 있었다면 어떨까요? 건강에 좋다고 믿었던 달걀, 견과류, 곱창, 라면, 과자들. 그 음식들이 누군가에게는 약이지만 이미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에게는 조용히 혈관을 갉아먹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나는 약도 먹고 검진도 받으니까 괜찮아. 혹시 이렇게 스스로를 안심시키고 계시지는 않나요? 건강하다고 믿었던 음식이 독이 되는 순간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는 당신의 삶에 도움이 되는 메시지가 될지도 모릅니다. 최근에 만난 칠십팔 세 김영호님. 매일 아침 공원을 두 바퀴 돌며 걷기 운동을 하고 채소도 잘 챙겨 드시고 의사가 처방한 약도 한 번도 빼먹지 않던 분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가슴이 답답하다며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검사 결과 심장혈관이 칠십 퍼센트나 막혀 있었습니다. 저 역시 깜짝 놀랐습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였을까? 식습관을 자세히 여쭤보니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마다 달걀 프라이 두 개 완전 식품이니까 몸에 좋다고 생각했어요. 점심에는 친구들과 자주 모여 곱창 철분 많고 스태미나에 좋다고 들었거든요. 저녁에는 견과류 한 줌 뇌에 좋다, 혈관에 좋다 해서 꼭 챙겨 먹었어요. 문제는 양과 상태였습니다. 곱창 백 개에 콜레스테롤 삼백 밀리그램 이상, 달걀 노른자 하나에 콜레스테롤 백팔십육, 백팔십육 견과류, 한 줌이 밥 한 공기 칼로리. 고지혈증이 있는 분에게는 이 조합은 혈관을 향한 일일 폭탄 세트와도 같았습니다. 박사님, 저는 건강을 위해 먹었는데 오히려 해가 됐다는 말씀이신가요? 안타깝지만 네, 그렇습니다. 건강식도 누가 얼마나 어떤 상태에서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김영호님께 제안했습니다. 달걀은 흰자 위주로, 곱창은 완전히 중단, 견과류는 한 줌이 아니라 오십 알 정도로 제한 대신 등푸른 생선, 귀리, 두부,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드시도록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어 하셨지만 평생 먹던 입맛을 바꾸는 것보다 평생 약 먹고 사는 게 더 힘들 것 같습니다. 라며 결심하셨습니다. 삼 개월 뒤 검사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총 콜레스테롤 이백팔십, 이백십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 백팔십, 백삼십. 무엇보다 김영호님의 표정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몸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약을 더 늘린 것도 아닌데 정말 음식만으로도 이렇게 달라질 수 있나요? 네, 음식의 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력합니다. 피해야 할 오 가지, 꼭 먹어야 할 사 가지. 이제 구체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고지혈증 환자가 피해야 할 오 가지 음식. 곱창, 내장류, 콜레스테롤, 포화지방이 매우 높은 구울 때 트랜스지방 증가술과 함께 먹으면 중성지방까지 폭발, 달걀, 노른자, 과다 섭취. 노른자 하나, 콜레스테롤 백팔십육 밀리그램, 매일 이 개 이상, 프라이 스크램블에 기름까지 더하면 위험도 상승. 이미 고지혈증이 있다면 노른자 주 삼 개 이내로 제한. 견과류 과다 섭취. 한 줌이 밥 한 공기, 칼로리 좋은 지방도 과하면 살과 중성지방으로 변함. 소금, 설탕, 기름 코팅된 제품은 더 위험. 가공식품, 튀긴 음식, 라면, 과자, 튀김, 전자레인지용 간편식, 트랜스 지방, 정제 탄수화물, 나트륨, 산화된 기름 혈관, 염증 플러스 콜레스테롤, 침착. 과도한 탄수화물, 당류, 흰쌀밥, 빵, 면, 달달한 음료, 디저트, 당, 중성지방, 내장지방, 콜레스테롤 과잉 생성이 다섯 가지를 모른 척 계속 먹는 것은 눈앞의 맛을 위해 미래의 건강을 저당 잡히는 일입니다. 물이 반드시 적극적으로 먹어야 할 사 가지 음식. 등푸른 생선, 고등어, 꽁치, 삼치, 청어 등. 오메가삼 지방산, 중성지방 감소, 혈전 예방, 염증 감소 주의. 삼 회 튀김보다는 찌기 구이로 조리 길이와 통곡물, 베타글루칸, 엘디엘, 콜레스테롤 감소. 흰쌀 흰빵 대신 현미, 보리, 귀리, 통밀로 교체. 콩과 두부, 이소플라본, 식물성 단백질 풍부, 콩밥.
두부조림, 콩나물국 등으로 자주 섭취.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 과일, 사과, 배, 브로콜리, 시금치, 양배추 등 장에서 콜레스테롤 흡수 차단, 버스 배출 도움. 그리고 여기에 반드시 더해야 할 두 가지 습관이 있습니다. 하루 삼십 분 빠르게 걷기 주 오 회 이상, 칠, 팔 시간의 규칙적인 수면 플러스 스트레스 관리. 약보다 먼저. 그리고 약과 함께 가장 강력하게 혈관을 바꾸는 힘은 결국 식습관, 운동, 수면, 스트레스 관리라는 아주 기본적인 것들입니다. 오늘부터 바꿀 수 있는 아주 작은 것들. 너무 많은 걸 한 번에 바꾸려 하면 금방 지칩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한 가지만 정해봅시다. 예를 들면 이런 것들입니다. 오늘 저녁부터 곱창 튀김을 끊고 집에서 생선 두부 반찬 추가하기. 저녁 칠 시 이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 내일부터 아침 식사 후 십 분만 걷기, 점점 삼십 분으로 늘리기. 믹스커피 대신 물보리차, 녹차로 바꾸기. 흰쌀 백 퍼센트 밥에서 시작해 현미 귀리를 이십 퍼센트씩 섞어보기. 크게 거창한 결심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오늘 저녁 한 끼, 내일 아침 삼십 분이면 됩니다. 삼 개월 후 수치가 좋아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침에 눈을 뜰 때 몸이 가벼워지고 숨이 덜 차고 계단을 오를 때 심장이 덜 두근거리는 그 작은 변화들이 쌓여 당신의 혈관 나이를 오 년, 십 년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의 혈관은 앞으로 몇 년을 더 버틸 수 있을까요? 저는 오랜 세월 환자분들을 만나며 한 가지 사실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건강은 우연이 아니라 선택이라는 것. 곱창 한 점, 달걀 프라이 두 개, 견과류 한 줌, 달콤한 커피 한 잔, 라면 한 그릇. 이 모든 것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미 고지혈증이 있는 혈관에게는 오늘 하루쯤이야가 쌓여 심근경색 혹은 뇌졸중이라는 이름으로 청구서를 들이밀고 맙니다. 반대로 등푸른 생선을 선택하고 귀리와 통곡물을 담고 콩과 두부를 챙기고, 채소와 과일로 접시를 채우고, 삼십 분을 걸어내고, 잠을 조금 더 잘 자는 선택을 반복한다면 당신은 약 용량을 줄일 수도, 어쩌면 언젠가는 끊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혈관은 지금 몇 살입니까? 그리고 앞으로 몇 년을 더 건강하게 살고 싶으신가요? 그 답은 병원 수치표가 아니라 당신의 오늘 저녁 식단, 내일 아침 걸음, 오늘 밤 수면 시간 속에 들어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이 이야기에 대한 당신의 생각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